오늘은 칼 마르크스와 막스 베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칼 마르크스와 막스 베버는 근대 사회학과 정치, 경제 사상의 발전에 큰 영향을 준 인물이었지만 출생 배경, 활동 시기, 그리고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에서 뚜렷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마르크스는 천팔백십팔 년 오월 오일 당시 프로이센 왕국 영토였던 독일 트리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십구 세기 중반 유럽의 산업화와 노동계급 형성 시기에 활동하며 경제학자이자 사회사상가로서 자본주의 사회를 생산수단을 가진 자본가와 노동자 간의 계급투쟁과 착취 구조로 보았습니다. 그의 대표작 자본론과 공산당 선언에서 경제적 토대가 사회의 모든 면을 결정한다고 주장하며 사회 변화를 주로 경제구조의 모순과 계급투쟁에서 찾았습니다. 평생의 동지이자 후원자인 프리드리히 엥겔스는 마르크스의 연구를 경제적으로 지원하고 함께 저술하며 그의 사상 발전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당시 자유주의 경제학자 존 스튜어트 밀이나 상호주의 사회주의자 프루동 등과 사상적 대립을 겪었고 사회적으로는 혁명가로 추앙받는 동시에 급진적 성향으로 비판받았습니다. 반면 베버는 천팔백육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독일 에르푸르트에서 태어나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 초 독일 사회를 중심으로 활동했습니다. 그는 사회를 이해할 때 단순히 경제적 요인만이 아니라 경제, 정치, 문화, 종교, 법, 권력 등 다양한 요소가 복합적으로 얽혀 작동하는 복합적 구조로 보았습니다. 즉, 사회 현상은 여러 층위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단일 원인으로 설명하기 어렵다는 입장이었습니다. 베버는 특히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에서 종교적 가치가 경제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밝히고 사회 불평등을 경제적 계급뿐 아니라 사회적 지위와 권력 관계를 통해 분석했습니다. 동시대 사회학자였던 에밀 뒤르켐은 사회를 하나의 유기체처럼 보면서 사회 질서와 집단적 의식을 강조한 반면 빌프레도 파레토는 사회를 지배하는 소수 엘리트와 그 순환 과정에 주목했습니다. 베버의 다층적, 다원적 분석은 이 두 사람의 견해와도 차별화되는 점입니다. 요약하면 마르크스는 사회를 경제적 계급 구조와 계급투쟁의 관점에서 분석하며 사회 변화를 구조적 모순에서 찾았고, 베버는 사회를 경제, 문화, 정치, 권력 등 여러 차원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구조로 보면서 사회 현상을 다양하게 설명하려 했습니다.